안녕하세요. 도기안입니다. 날이 매우 좋습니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저는 저번 주 금요일에는 하루 종일 영화만 봤습니다. 놀면서 이번에도 새삼 느꼈던 것은요. 쉬는 것도 요령이 필요하고 계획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39회 팟캐스트는 주제가 나비 효과였습니다. 이 녹음은 새벽 1시에서 1시까지 한 세 번에 걸쳐서 재녹음을 했었던 겁니다. 첫 번째 녹음은 콧소리하고 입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들을 수 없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졸리지만은 또 녹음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두 번째는 소리가 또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세 번째로 이렇게 또 이렇게 녹음을 또 들어갔는데, 이번에는 이제 노트북에 이제 파워가 꺼지면서 나는 소리 있죠? 쨍 소리 나고 하는 거. 그 소리가 나더니 중간에는 이제 노트북이 꺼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녹음이 27분짜리였는데 아마 17분인가 이렇게 되면서 한 10분 정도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어차피 나비 효과를 녹음하는 입장에서 녹음하는 시점을 내일 날 밝을 때 해야지 이런 생각은 안 나죠. 한 실패를 하니까 이제 막 오기가 생겨서라도 또 녹음하게 되고 막 그랬습니다. 제가 이제 녹음하던 중에서 이렇게 졸면서 한 건 처음이었습니다. 들어보니까 뭐 음질도 별로던데, 뭐 오늘은 좀 음질이 이제 좋게끔 다시 제 방 책상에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이 나비 효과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명심을 꼭 하셔야 됩니다. 순간의 선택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이제 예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논리하고 원리임을 꼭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매 순간순간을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요, 향후 몇 년이든 몇 개월 지나서 여러분이 그 당시 했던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 꼭 돌이켜서 판단해 보시면서 어떻게 이 효과가 있었는지, 내가 아하 그때 이런 판단을 할 걸 잘못했네 라는 생각들을 하는데 지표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요, 화장실을 들어갈 때와 나올 때 마음이 달라진다로 정했습니다. 우리가요, 통상 화장실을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는 마음이 달라진다는 말을 쓰면은 통상은 이제 간사한 사람의 마음을 이제 빗대서 하는 말이죠. 뭐 주변에서 이런 사람하고 이런 사례가 어디 한둘인가요? 우리가 하는 경매 투자 과정에서도 이런 문제는요, 흔히 발생합니다. 제가 책에서 쓰거나 팟캐스트에서 떠드는 모든 마인드들은요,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을 때를 대비한 마인드입니다. 네.
사실 하는 일이 잘 될 때는요, 별다르게 머리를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척척 일이 잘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구도 아, 맞아. 과거에 언제쯤에는 내가 그렇게 잘 될 때가 있었어. 이런 생각을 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누구나에게 이제 그런 때는 있죠. 저도 그럴 때가 있었죠. 그런데 우리가 그 왜 TV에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잘 될 때는 안 될 때를 생각하고, 그 노래로 부르는 게 있었는데, 우리가 비가 안 올 때는 비 올 때를 고려하는 것처럼, 또 평상시에는 전쟁이 났을 때를 대비해야 하는 것처럼, 뭐 우리나라처럼 뭐 노크 귀순 유명하죠. 예. 잠을 자고 있는데 노크하면서 귀순을 하는 뭐 이런 거는 뭐하러 그럼 전방에 가서 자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우선은 항상 그렇습니다. 우리가 건강할 때는 안 건강할 때를 대비해야 되고, 그런 게 이제 보험이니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보험을 드는 것도 사실은 미래를 대비해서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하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자동차 보험 드는 것도 마찬가지죠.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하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경매에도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하는 것들이 되게 필요하죠. 그런 것들을 마인드라고 제가 이제 표현을 한 거죠. 뭐 경매라는 게 간단하지 않습니까? 돈을 투자해서 그 돈으로 어떤 법이 만들어 놓은 레일을 따라가는 기차처럼 기차가 계속 시동만 걸고 있으면은 서울에서 부산을 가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레일을 따라서 척척척척 움직이는 것이 경매이기 때문에 경매 투자에서 엄청난 리스크라는 것이 사실 극히 좀 드문 일에 속하죠. 뭐 여러분들이 경매로 사놨는데 갑자기 뭡니까? 그 운석 같은 게 떨어져서 그 여러분의 집이 없어져 버릴 수도 있겠죠. 또는 뭐 지각 변동이 난다거나. 일본이 땅값이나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허구한 날 지진이 그렇게 쳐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방사능 오염 같은 걸로 그 일대가 뭐 땅값은커녕 사람도 못 사는 땅으로 돼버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들이 많으면 아마도 우리나라도 땅값이나 부동산 가격이 오르진 않겠죠? 네. 어차피 사놓아봤자 큰 의미가 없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도 있으니까요. 물론 그런 일본의 환경에서조차도 부동산을 가진 사람이 부자인 것은 또 사실이죠. 우리는 이렇게 어떤 경매 투자를 할 때요, 우리 뜻대로 잘 안 될 때를 대비한 매뉴얼을 좀 갖고 있어야 됩니다.